하는 거의 특징 때문이야. 언론이라고 하는 것은, 저널리즘이라고 하는 것은 특이한 게 있어. 특이한 게 있어. Profession, 직업으로서의 저널리즘에 있어서의 특이한 것은 부족 때문이야. 독립성의 부족이야. 독립성의 부족이 뭐냐면 직업적인 분야로서나 전문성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는 독립되어 있는 게 맞아. 하지만 부족한 독립성의 부족은 뭐냐면 재원이야. 돈, 돈, 돈. 돈을 제공해주는 사람 때문이야. 그래서 독립성의 부족은 돈을 대는 사람하고 너무나 밀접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이야. 영향을 받기 때문에 독립성의 부족이야. 계속 가볼게. 이론은 고전적인 전문직 종사자들, 이론적으로 고전적 전문직의 종사자들은 대표적으로 의학이라든가 성직자처럼 이 종사자들은 생산의 수단을 가지고 있어. 그들의 어디에? 머리로 또는 손으로. 생산수단을 머릿속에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은 뭐야? 독립성이 보존된다고. 딴 사람한테 의존되지 않는다는 거야. 따라서 do not have to, 필요가 없다고. 필요가 없어. 컴퍼니, 회사나 고용주를 위해서 일할 필요가 없어. 그럼 독립성이 부족됐다는 얘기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한다는 말이 되어버린 거야. 이해가 된 거야? 그래서 독립성이 부족해졌다는 거야. 그러면 1번은 가지고 있지만 2번 때문에 독립성이 부족한 거야. 1번은 가지고 있어, 이 사람들도. 독립성이. 근데 2번이 독립되지 않아. 그 말인 거야. 그들은 그들의 수입을 직접 이끌어내. 어디로부터? 환자나 고객으로부터. 왜냐하면 그 전문직은 보유하고 있거든. 1번에 대한, 여기에 있는 contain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야. 보유하고 있는데 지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추가, 게다가 그들의 고객이 전문직에게 의존해. 이 두 가지가 조건이 충족돼야 해. 1번 조건과 2번 조건이 충족돼야 되는데 기자들은, 언론인들은 요 주객이 전도되어 버려. 이 두 개가 바뀌어. 예. 언론인들은 지식을 보유하고 있어? 봐. 뒤에 게 충족이 안 되잖아. 그런데 그것은 본질상 이론적이지 않아. 그것은 본질상 이론적이지 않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얘를. 당연히 못 알아들어야지. 뒤에 거를 읽어야 돼. 즉, 그것이 본질적으로 이론적이지 않다는 말은 뭐냐면 어떤 사람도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대중들이 언론인에게 의존하고 있다고 주장할 수 있어. 어떻게 의존해? 같은 방식으로. 누구와? 환자가 의사들에게 의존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대중들이 언론인에게 의존한다고 주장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언론인들이 대중들에게 봉사할 수 있어. 오직 일함으로써. 오직 뉴스 기관을 위해서 일함으로써만 봉사할 수 있어. 그러면 선행사, which의 선행사는 언론기관이야. 언론기관이 그 또는 그녀인 언론인을 at will, 마음대로 해고할 수 있어. 언론인들의 수입은 depends on, 대중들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고용하고 있는 뉴스 기관에 의존하고 있어. 그 뉴스 기관은 종종 대부분의 그들의 수입을 from 어디로부터, 이거 붙어 있는 거야. 광고업자로부터 그들의 수익의 대부분을 의존하게 돼. 그렇기 때문에 독립되지 않은 거야. 이해가 됐나?